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전자 ESGN 스마트 공장 지원센터에서 근무 중인 윤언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삼성이 중소기업과 함께 성장하고 있는 삼성의 상생형 스마트 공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은 같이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것이 세계 최고를 향한 길이다 라는 이 미래 동행 철학을 바탕으로 다양한 CSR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성 CSR 비전 및 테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의 핵심 역량과 자원을 활용해서 사회적 난제인 청년 실업과 양극화 해결에 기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데요. 저희 CSR 비전은 함께 가요 미래로 Enabling People입니다. 양극화 해소를 위한 상생협력 프로그램으로 중소기업의 스마트 공장 도입, 그리고 협력회사 상생 물때 지원 펀드 지원하는 부분, 벤처기업을 위한 C-Lab, 이런 다양한 상생협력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중에서 저는 스마트 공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은 우리나라의 건강한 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삼성 거래 여부와 상관없이 국내 제조 중소기업 전체의 경쟁력과 자생력 확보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요 지원 내용입니다. 기업 특성에 맞는 맞춤형 스마트 공장 솔루션과 경쟁력 확보를 위한 다양한 차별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 솔루션은 MES라든지 ERP 이런 기업에 필요한 시스템 구축하는 부분, 그리고 저비용 고효율 로봇을 도입하는 자동화 이런 부분들을 지원하고 있고, 특히 삼성에서는 100명의 전담 조직을 이용해서 차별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장 혁신, 기술 혁신, 패밀리 혁신, 판로 개척, 인력 양성, ESG 지원, 사후관리 부분인데 이 부분들을 좀 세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현장 혁신입니다. 제조 현장의 기본을 먼저 갖춰야지 이 시스템이라던가 자동화가 잘 운영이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먼저 현장 혁신 활동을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제조 현장에서 근무하는 현장의 주인은 근무하는 작업자다. 네, 다음은 기술 지원입니다. 특히 이런 자동화, 품질, 금형, 물류, 공정, 요소 기술 이런 전문 기술뿐만 아니라 저희 삼성에 있는 공장을 벤치마킹 시켜주기도 하고 삼성이 활용하고 있지 않은 특허도 무상으로 개방을 해서 중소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패밀리 혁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한 중소기업을 혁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중소기업의 주변에 있는 협력회사까지 동반해가지고 같이 혁신을 해야 시너지가 훨씬 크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협력회사까지 같이 동반 혁신을 해서 해외 시장에서 제품 경쟁력을 갖추는 혁신과 상생의 선순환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품질 확보와 원가 절감, 생산성 개선이 되고 그러다 보면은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춰서 판매 규모가 확대됩니다. 그러면은 협력회사에 더 많은 물량을 줄 수 있고 이렇게 규모의 경제가 실현되는 이런 상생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력 양성입니다. 삼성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인프라를 활용해서 스마트 공장 전문가 양성, 직무별 특화교육 그런 지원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궁극적인 목표는 매출이 성장되고 일자리가 창출이 돼야지 성공 스토리가 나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판로 개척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 비즈 엑스포라는 전시회를 열어가지고 중소기업 제품들을 DP하고 일반 관람객에게 홍보도 하고, 그때는 특히 삼성의 네트워킹을 활용해가지고 국내외 바이어까지 초청을 해가지고 중소기업과의 비즈니스 매칭이 일어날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리랑 TV랑 협업을 해서 이 중소기업의 홍보 영상을 만들어서 직접 그 105개국으로 홍보 영상을 송출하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상시로 구매 상담을 지원해서 현재까지 누적 한 250억 원 정도의 중소기업의 매출 확대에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ESG가 화두입니다. 저희가 스마트 공장과 연계해서 어떻게 ESG까지 지원할 것인가를 많이 고민을 했고, 안전한 환경, 에너지 절감하는 부분, 그리고 이 업체가 개발하는 단계에서 친환경 소재를 접목할 수 없는지 이런 부분까지 컨설팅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365 센터라는 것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한 번 맺은 인연은 끝까지 간다. 사후관리 차원에서 지속적인 유지보수와 추가 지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지원 성과입니다. 저희가 지원한 기업이 미지원한 기업 대비 매출이 23% 정도 증가했고 R&D 투자는 37%, 그리고 고용 성장이 26% 정도 더 뛰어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년 업체 만족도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삼성전자는 함께 성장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중소기업과 함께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